제가 처음 이 사실을 알게 된 건 아내가 임신 육 개월 차에 들어섰을 때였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희 부부는 나름대로 평범하게 잘 살고 있었어요. 물론 잦은 다툼도 있었고 아내가 예민하다고 느낀 적도 있었지만 임신 중이니 당연한 거라고 넘겼어요. 아내는 원래 직장을 다녔는데 임신하고 나서 그만두게 됐어요. 집에만 있으면 답답하다고 해서 산전 요가를 등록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임산부 요가는 몸에도 좋고 정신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면서 산부인과에서 추천받은 곳이라길래 저는 별 의심 없이 허락했어요. 그런데 요가 수업이라는 게 너무 자주 있는 거예요. 처음엔 일주일에 두 번이라더니 나중엔 거의 매일 갔다 왔어요. 요즘은 코스가 많아서 그렇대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래도 아내 몸이 건강해지는 거라면 그게 좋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뭐 따로 확인하거나 캐묻지 않았어요. 하지만 지금 생각하면 그게 실수였어요. 그때부터 뭔가 이상했어요. 요가를 다녀온 날이면 유난히 화장이 진하게 묻어있고 머리에 스타일링도 돼 있었어요. 심지어 어떤 날은 향수도 살짝 뿌려져 있었어요. 저는 그걸 보고 산전 요가 수업이 그렇게 격식 있는 곳이야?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 번은 물어봤어요. 요가 강사가 남자야 여자야? 아내는 바로 대답했어요. 당연히 여자지. 임산부 전용인데 남자가 어떻게 해? 그 대답 듣고 저는 잠깐 안심했어요. 그리고 무심코 흘려보냈어요. 정말로 바보 같은 짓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회사에서 조퇴하고 집에 일찍 들어갔는데 아내가 없었어요. 요가 수업 간 날이 아니라 했는데 부재중 통화도 없고 문자도 없었어요. 혹시 산책 나간 건가 싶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한참 후에 문이 열렸어요. 아내는 땀이 약간 맺혀 있었고 운동복을 입고 있었어요. 제가 물었어요. 어디 갔다 왔어? 그녀는 잠시 멈칫하더니 말했어요. 아, 오늘 수업 있었던 거 깜빡했어. 그때 무언가 쎄했어요. 머릿속에서 알 수 없는 경고음이 울리는 느낌이었어요. 그날 밤 아내가 샤워하는 동안 가방 안에 넣어둔 명함 하나를 발견했어요. 프리미엄 요가 테라피 라고 적혀 있었고 강사 이름이 있었어요. 문제는 그 이름이 남자 이름이었다는 거예요. 저는 그 명함을 들고 거실에 앉아 있었어요. 아내가 나오자 바로 말했어요.
요가 강사 여자라며. 근데 이건 뭐야? 아내는 순간 눈이 흔들렸어요. 하지만 곧 태연한 척 말했어요. 아, 그 사람은 센터 원장이야. 강의는 여자가 하고 그 사람은 관리만 해. 하지만 저는 이미 확신했어요. 이 여자는 무언가를 감추고 있다. 그리고 그게 단순한 오해나 실수가 아니라 의도적인 거짓말이라는 걸요. 그날부터 저는 하나하나 확인해 보기 시작했어요. 요가 센터 위치, 운영 시간, 강사 이름 검색, 홈페이지, 후기. 놀랍게도 해당 센터는 프라이빗 일 대일 요가 수업을 전문으로 하고 있었고, 임산부 대상 프로그램은 남성 강사 단독 진행이었어요. 그 사실을 확인하는 순간 손이 부들부들 떨렸어요. 아내가 그곳에서 무슨 짓을 하고 있었는지 상상하기조차 싫었어요. 그날 밤 저는 아무 말 없이 누웠어요. 그리고 잠든 아내 옆에서 몇 시간 동안 눈을 감지 못했어요. 그날 이후로 저는 매일같이 머릿속에서 의심과 분노가 뒤섞인 채 살아갔어요. 아내가 웃고 있어도 그 웃음이 가식처럼 보였고, 집안에 아내의 운동복이 널려 있는 것조차 역겹게 느껴졌어요. 하지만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제가 화내고 따지면 그쪽은 당연하다는 듯 임신한 와이프한테 왜 그렇게 예민하냐며 반격할 게 뻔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증거부터 모으자, 그렇게 마음먹었어요. 그게 이성적으로 판단한 첫걸음이었어요. 먼저 아내가 말한 요가 센터. 직접 방문은 무리라 판단했고, 센터 근처에서 몇 차례 퇴근 후 잠복했어요. 퇴근하고 여섯 시에 도착해 차 안에서 커피 마시며 사람들 구경했죠. 처음 며칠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런데 사흘째 되는 날, 그 인간이 나타났어요. 제가 본 남자, 잘생겼다거나 호감 간다기보다 딱 봐도 여자들을 상대로 영업하는 스타일이었어요. 몸 좋고 웃음 가식적이고 말끝마다 손이 허공을 부유하는 그런 스타일. 문제는 그날 오후 일곱 시 십오 분 아내가 그 요가 센터 건물 안으로 들어가는 걸 내 두 눈으로 직접 봤다는 거예요. 그 순간 머릿속에서 정말로 뭔가 딱 하고 부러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말했어요. 걸렸어. 이제 끝이야.
다음 날 저는 바로 사설 탐정 사무소를 찾아갔어요. 사연을 설명하면서 정확한 이동 경로, 상간남과의 관계 파악, 가능한 모든 자료 확보를 요청했어요. 탐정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요가센터 쪽은 이미 사례 많습니다. 의심한 직감 맞으실 거예요. 그 말 듣는데 숨이 턱 막혔어요. 그 이후 며칠간은 아무 일 없는 척 지냈어요. 아내가 요가 간다며 외출하면 저는 탐정과 연락하며 실시간으로 동선 체크했어요. 그리고 드디어 첫 번째 확실한 증거가 나왔어요. 탐정이 제게 보여준 사진. 한 호텔 로비에서 임산부 복장의 아내와 그 요가 강사가 함께 체크인을 하고 있었어요. 심지어 그 호텔은 산전 태교 프로그램을 빙자한 커플 패키지 상품으로 유명한 곳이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태교 여행이라고 거짓말하면서 상간남과 같이 모텔 수준의 호텔에서 이틀씩 묵은 거예요. 사진 속 두 사람은 정말 연인처럼, 그냥 임신한 부부처럼 손을 잡고 있었고 심지어 배를 쓰다듬으며 웃고 있었어요. 그 배 안에 있는 아이는 제 아이가 아닌데도요. 이 사실을 보고 저는 말문이 막혔어요. 욕도 안 나왔고 소리도 못 질렀어요. 그냥 심장이 천천히 갈라지는 느낌이었어요. 이쯤 되니까 저는 머리를 식히려고 집 근처 공원 벤치에 앉았어요. 밤이었고 불빛은 희미했지만 제 눈엔 모든 게 더럽고 모든 게 거짓 같았어요. 나는 지금까지 뭘 믿고 살았던 거지. 그녀가 임신했다며 기뻐할 때 제가 얼마나 감동했는지, 태명을 지어주며 웃던 순간 그 모든 게 그 인간과의 결과였다니. 그때 정말 처음으로 복수를 결심했어요. 파괴가 아니라 완전한 무너짐을 보여주자. 저는 그렇게 마음먹었어요. 그날 밤 집에 돌아온 저는 아무렇지 않은 척 행동했어요. 아내는 소파에 앉아 귤을 까고 있었고 태교 클래식 음악이 흘러나오고 있었어요. 그 장면이 지옥처럼 느껴졌어요. 저는 입술을 깨물며 숨을 들이마셨고 말했어요. 오늘 회사에서 상무님이 애기 태명 물어보시더라. 뭐라고 했더라? 아내는 웃으며 말했어요. 그 이름 말이야? 자기가 지어줬던 하늘이. 그 말이 제 귀를 찢는 비수처럼 꽂혔어요. 하늘이. 그 이름 안에 배신이 있었고 역겨움이 있었고 내가 잃은 인생이 담겨 있었어요. 저는 그날 밤 욕실에 들어가 아내의 칫솔을 챙겼어요. 빗에 붙은 머리카락도 면봉도 하나하나 지퍼백에 담았어요. 그리고 제 정액도 따로 보관해 디엔에이 검사를 신청했어요. 며칠이 걸렸고 그 며칠은 지옥 그 자체였어요. 출근길에도 퇴근길에도 심장이 조이듯 아팠고 가끔은 책상 아래서 혼자 울기도 했어요. 그리고 마침내 결과가 나왔어요. 친자 관계 없음. 부계 유전자 불일치. 검사지를 든 순간 저는 웃음이 나왔어요. 정확히 말하자면 비명을 삼킨 듯한 웃음이었어요. 입꼬리는 올라가는데 눈에서는 눈물이 흐르고 있었어요. 이제부터는 감정이 아니라 법으로 움직일 차례였어요. 바로 변호사를 찾았어요. 가정법 전문, 상간소송 경험 많은 곳으로 제일 후기가 많은 변호사를 선택했어요. 상담실에 앉아 정황을 다 이야기하자 변호사는 말문이 막혔더라고요. 지금까지 진행된 케이스 중 이렇게 명확한 구조는 처음입니다. 라고 말했어요. 저는 그날 디엔에이 검사 결과, 탐정이 제공한 사진, 호텔 이용 내역, 요가 센터 자료, 아내의 문자 내역, 모든 걸 파일로 넘겼어요. 그 중에서도 결정적이었던 건 카톡 백업 파일이었어요. 제가 아내 몰래 그녀의 아이클라우드에 접속해 백업된 카톡 대화를 추출했어요. 그 안에 요가 강사와 주고받은 메시지들이 있었어요. 오늘도 배 만져줘서 고마워요. 아기가 오빠 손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우리 진짜 가족 된 것 같죠? 이젠 이 남자 없이 못 살 것 같아. 애 낳고 둘이 외국 갈까? 미쳐버리는 줄 알았어요. 그걸 읽고 있는 저, 그 방에 앉아있는 사람. 그 순간에 저는 더 이상 인간이 아니었어요. 분노, 혐오, 그리고 끝없는 허탈함. 그게 제 전부였어요. 변호사는 즉시 이혼 소송과 함께 상간소송도 병행해서 진행하자고 했어요. 이 정도면 위자료 최소 삼천 이상 받을 수 있습니다.
불륜 증거, 친자 불일치, 그리고 정신적 피해 다 포함 가능해요. 그 말 듣고도 저는 만족하지 않았어요. 돈이 목적이 아니었거든요. 이 인간들, 제 인생에 침뱉고 제 감정에 불지른 인간들, 그들이 겪는 지옥. 그게 진짜 복수였어요. 그리고 소장을 준비하는 동안 아내는 아무것도 모른 채 집에서 배를 쓰다듬으며 육아용품 쇼핑을 하고 있었어요. 저는 그런 모습을 보며 다짐했어요. 곧 내 인생도 쇼핑하듯 정리될 거다. 그날 아침 우편함에 꽂힌 서류 봉투 두 개를 꺼냈어요. 한 장은 아내 앞으로, 한 장은 저 앞으로 온 법원 등기 우편이었어요. 제가 서류를 들고 거실로 들어가자 아내는 커피를 마시며 웃고 있었어요. 그 모습이 정말 환멸스러웠어요. 이거 내 이름으로 왔더라. 그녀에게 봉투를 툭 던졌어요. 아내는 웃으며 뭐야? 하더니 몇 초 만에 표정이 싸늘하게 식었어요. 이혼 소송? 응. 상간 소송도 같이 들어갔어. 뭐 무슨 농담이지? 그녀는 머리를 흔들며 말했어요. 우리 지금 아기까지 있는데. 무슨 미친 소리야? 그 애기. 내 애기 아니야. 너도 알잖아. 그 순간 그녀의 얼굴에서 피가 확 빠지더라고요. 디엔에이 검사했어? 당연하지. 이미 법원에 제출했고 너랑 그놈이 주고받은 메시지도 다 있어. 그녀는 울먹이며 말했어요. 자기야. 그게 그냥 감정에 휩쓸려서 한 번만 봐주면 안 돼? 우리 이거 없던 일로. 그 말 듣고 저는 비웃었어요. 너는 내 인생을 없던 일로 만들었잖아. 그걸 왜 너한테만 적용하자는 거야? 미안해. 그 말 이제 필요 없어. 변호사 통해서만 연락해. 그 말을 끝으로 저는 집을 나왔어요. 그날 이후 아내는 몇 번이고 전화를 걸어왔어요. 문자도 왔어요. 한 번만 만나줘. 아무 말도 안 하고 얼굴만 보게 해줘. 하지만 저는 한 통도 받지 않았어요. 며칠 후 상간남 쪽 반응도 왔어요. 그 인간은 이런 일이 처음이 아니었더라고요.
과거에도 요가 수업을 가장해 임산부들에게 접근한 전력이 있었어요. 그중 한 명은 임신 초기였는데도 그 인간과의 스킨십으로 문제가 생겨 병원 응급실 간 기록도 있었어요. 저는 이 사실을 별도 소송에 활용할 수 있도록 탐정에게 추가 조사를 의뢰했어요. 그리고 며칠 후 그 인간의 회사에 이 소식이 퍼졌더라고요. 그는 산전 전문 요가 강사라는 타이틀로 에스엔에스 마케팅도 활발하게 했는데 그 계정엔 악성 댓글이 쏟아졌고 결국 계정 비활성화, 그가 운영하던 요가 센터도 운영 잠정 중단 공지를 올렸어요. 이제 시작이었다고요. 아내는 법적으로 불리한 상황이었고 제가 친자 불일치를 증명한 이상 양육권은 물론 위자료도 피할 수 없었어요. 법원은 상간 소송에 대해 삼천만 원의 위자료를 인정했고 이혼 소송에서는 아내에게 재산분할 불이익을 주는 판결을 내렸어요. 집은 제 몫으로, 그녀는 짐만 챙겨나가게 되었어요. 짐 싸는 날 아내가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더라고요. 나 다시 돌아올 수 없겠지? 저는 웃지도 않고 말했어요. 그 뱃속 아이가 누구 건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어디로 돌아오겠다는 거야? 그녀는 울며 현관을 나섰고 그게 제가 본 마지막 얼굴이었어요. 아내가 떠난 집은 어쩌면 이상할 정도로 조용했어요. 그동안 짐작도 못했던 거짓말들과 불륜의 흔적들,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이 남겨진 공간이었는데도 막상 그녀가 사라지니까 기이할 정도로 평화로웠어요. 현관에 들어서면 들리던 그녀의 발소리, 식탁 위에 어지럽게 놓인 태교책, 냉장고에 붙어있던 초음파 사진들 모두 사라졌어요. 정리된 건 집이 아니라 제 감정이었어요. 처음엔 울지 않았어요. 화를 낼 힘도 없었고 울 일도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혼자 밥을 먹다가 그릇에 숟가락을 탁 놓는 순간 눈물이 흘렀어요. 나는 왜 이런 일을 당해야 했을까? 정관 수술까지 한 사람입니다.
서로 계획했던 거였어요. 책임지고 아이 하나만 키우자. 우리는 서로 약속했던 사이였어요. 그런데 그녀는 그 약속을 너무도 가볍게 깨버렸어요. 그 배신감은 무슨 말로도 설명이 안 됐어요. 몇 달이 지났어요. 요가 강사는 에스엔에스에서 완전히 사라졌고 다른 피해자들까지 추가로 나타나면서 고소를 당했다는 얘기도 들었어요. 그는 교묘하게 법망을 피해가려 했지만 이미 그의 명성은 끝났어요. 요가센터는 폐쇄됐고 그 이름만 들어도 구역질 난다는 평이 붙었어요. 아내는 출산을 앞두고 지방으로 내려갔어요. 그 아이를 낳을지 어떻게 키울지는 모릅니다. 제 아이가 아니니까. 알바도 아니었어요. 가끔은 생각났어요. 저 태동을 느끼며 웃던 그녀의 표정. 그 미소조차 이제는 조작된 거짓이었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하지만 더 이상 괴롭지 않았어요. 왜냐면 저는 그 지옥에서 제 발로 빠져나왔으니까요. 이제는 새로운 삶을 살고 있어요. 회사에서는 프로젝트 성과가 좋아 팀장으로 승진했고 새로 시작한 취미로 주말마다 등산을 다녀요. 산에 올라 도시를 내려다보면 지금 겪은 모든 일이 작고 멀게 느껴져요. 그리고 누군가를 다시 만났어요. 그녀는 이혼 경험이 있었고 아이도 없었지만 누구보다 따뜻한 사람이었어요. 제 상처를 굳이 파헤치지 않았고 저를 있는 그대로 봐줬어요. 그녀 덕분에 다시 누군가와 손을 잡고 길을 걸을 수 있었어요. 어느 날 그녀가 말했어요. 지금 행복하세요? 저는 대답했어요. 지금은요. 진짜로 그래요. 행복해요. 그리고 그 말을 하면서 저는 처음으로 진짜 웃었어요. 복수는 끝났어요. 저는 그 사람들보다 더 잘 살기로 했고 그 약속을 지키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말하고 싶은 게 있어요. 정관수술로 끝난 게 아니었어요. 그건 시작이었고 그 끝은 지금 이 순간 저의 미소였습니다.